판단하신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대표님 마지막으로 어, 이제 저희 월천인 프로젝트에서 평범한 직장인도 월천만 원 벌 수 있다, 그 프로젝트인데, 대표님이 십일 년 중에서 바로 월천만 원 정도의 순이익은 아니셨을 것 같은데 그게 어느 정도 시간에서 달성을 하셨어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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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제가 맨 처음에 사업자를 만들었을 때는 그 월 매출이 십육만 원.
네. 아, 십육만 원.
네. 그리고 그 다음 달에는 팔백육십만 원.
네.
또 그 다음 달에는 천사백만 원.
네.
또 그 다음 달에는 사천이백만 원. 이런 식으로 점점 올라가는 그 상황이 되는데, 그게 쇼핑몰 같은 경우는 본인이 얼마나 시간을 투자해서 그 상품에 이해를 하고 그리고 등록을 하는 과정까지가 이제 발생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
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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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십육만 원이 발생되더라도 저는 좋았어요.
아,
일단 영 원이 아닌 거라는 긍정적인 좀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 다음부터 점점 더, 어?
네.
또 올랐네?
네.
그리고 더 이제 다음 달의 목표는 얼마다.
네.
이렇게 미리 목표치를, 그 매출, 목표 매출을 좀 계산을 해놓고 이제 상품 등록에 임하면은 누구든지 할 수 있다 라는 생각으로 조금 긍정적으로 누구든지 하실 수 있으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많이 상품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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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